안녕하세요. 국문 읽어주는 남자 백 퍼센트입니다. 오늘은 음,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구글의 생성형 에이아이 플랫폼 Gemini를 활용해서 이천이십사 경기도교육청 전문직 전형 이 차 심층 면접 예상 문제들을 이렇게 돌려봤는데요. 어, 프롬프트를 활용해서 어, 여러 번 이렇게 돌려보면서 음, 문제를 계속 뽑고 제가 한번 음, 점검해보고 이런 형태로 어떤 문제를 소개해드리는 게 좋을까, 아, 이런 고민을 하면서 어, 이 자료를 좀 제작해봤습니다. 근데 어, 당장 이제 이, 삼 일 이후면 또 이 시험에 응시를 해야 되시기도 하고 저도 <laughs> 시간이 없다 보니까 마음이 급해서 문제는 많이 뽑았지만 그걸 또 정리해야 되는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걸 한 번에 다 소개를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려면 어, 이런 문제를 제시하고 선생님들께서 그 문제에 대한 답을 스스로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고 또 어, 본인의 언어로 이야기해 봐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몇 문제만이라도 어, 선생님들께서 좀 연습을 하고 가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에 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좋은 문제들도 어, 뒤에 정리된 것들이 많은데 시간이 되면 어, 금요일 저녁 때라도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첫 번째 관련 분야는 이제 인공지능과 관련된 분야의 질문이에요. 근데 이 Gemini를 통해서 프롬프트에 이제 전문직 전형과 관련해서 작년 올해 교육 이슈들을 토대로 해서 문제를 경기도 교육 정책과 연계해서 어, 제시하고 그 답을 한 삼백 자에서 오백 자 내외로 서술하라라는 요청을 했을 때 이 인공지능과 관련된 문제가 꼭 이렇게 거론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인공지능 혹은 경기도 교육 정책에서 제안하고 있는 온라인 학교, 또 하이러닝이라는 온라인 학습 플랫폼 이런 것과 관련된 문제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첫 번째 질문은 어, 인공지능의 도입과 확산이 경기도 교육에 미치는 영향과 이에 대한 대비 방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제가 이렇게 문제를 읽어드리고 선생님들께서는 잠깐 이 영상을 멈추고, 어, 생각을 정리하고 한 삼 분에서 사 분 내외로 이렇게 선생님들의 언어로 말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공지능의 도입과 확산이 경기도 교육에 미치는 영향과 이에 대한 대비 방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잠깐 멈추시고 선생님께서 답변을 해보셨을 것 같아요. 어, 인공지능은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인공지능은 경기도 교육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동시에 그 영향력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에 대한 과제도 제시합니다. 그래서 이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 그리고 앞으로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어떻게 교육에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대안이 이 삼 단계로 제시가 되어 있어요. 어, 이렇게 삼 단계로 답변을 하게 되면 이 채점을 하시는, 어, 이제 평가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논리적이고 그 내용을 이해하기가 쉽겠죠. 그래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교육의 긍정적인 측면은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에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 개인 맞춤형 학습이 가능하다. 그래서 학생들의 개별적인 학습 수준과 특성에 맞는 맞춤형 학습 경험을 제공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아, 디지털 인프라, 아, 확충 방안이라는 교육부 문건에서도, 어, 살펴봤지만 교사 업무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사의 업무 부담을 줄이고 학생에 대한 관심과 지원, 그리고 교육활동에 전념할 수 있는 학교 문화를 만들 수가 있겠죠. 사, 세 번째는 교육행정의 효율화입니다. 교육행정의 효율성을 높이고 이 경기도교육청이 추구하는 데이터 기반, 또, 어, 증거 기반의 의사결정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인공지능의 편향성, 인공인, 인공지능의 알고리즘의 편향성으로 인해서, 어, 불공정한 교육 결과가 초래될 수 있다. 인공지능도 남녀 차별이라던가 사회적, 어, 계층의 분화라던가 이런 것들에 대한 학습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학습된 결과를 이제 어떤 평가나 진단 없이 학생들에게 제공해서 편향성을 갖게 할 수 있다는 문제가 있고요. 두 번째는 디지털 격차가 심화될 수 있다. 그래서 학생마다 사회문화적 배경에 따라서 디지털 환경에 대한 접근성 격차로 교육 기회가 불평등해질 수 있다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요. 또 인공지능 활용에 따른 개인정보 보호, 프라이버시 침해 등의 윤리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어, 교육부에서는 이러한 학습 이력이나 개인 정보에 대한 음, 통합적인 관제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하겠다라는 내용들이 나와 있었던 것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을 토대로 해서 교사의 역량을 강화할 수 있다. 인공지능을 어, 대비 방안으로는 교사의 역량을 강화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첫째가 인공지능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교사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해야 하고요. 윤리적 가이드를 마련해서 인공지능 개발 및 활용에 있어서 윤리적 가이드라인을 준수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 세 번째는 디지털 격차 해소를 지원해야 합니다. 모든 학생이 인공지능 기반 교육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정책을 추진해야 되는데, 얼마 전 살펴봤을 때는 일 인 일 기 그리고 네트워크 환경을 개선하고요. 어, 디지털 튜터를 통해서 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한 수업에서 어, 필요한 도움들을 학생들에게 드리고 교사들에게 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 마지막으로 인공지능 교육을 지원해야 되는데, 인공지능의 원리와 활용법에 대한 교육을 학생 그리고 교사들에게 제공하여 미래사회에 대비하고 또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교육활동을 제공할 때 교사들의 역량이 충분히 발휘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결론은 인공지능은 경기도 교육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도구이다. 하지만 이를 현명하게 활용하기 위한 노력과 사회적 합의 그리고 부작용에 대한 선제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라는 형태로 지금 에이아이는 답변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비슷한 문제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맞춤형 학습 방안에 대한 아, 귀하의 생각을 말씀해 주십시오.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맞춤형 학습 방안에 대한 귀하의 생각을 말씀해 주세요. 예, 멈추고 아마 답변을 해보셨을 것 같아요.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어떻게 아이들에게 맞춤형 학습 방안을 제공할 수 있을 것인가. 어, 이 제미니의 답변을 좀 보면요. 인공지능 기술은 개별 학습자의 수준과 특성에 맞는 맞춤형 학습 경험을 제공하는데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에이아이 기반 학습 시스템을 활용해서 다음과 같은 방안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아, 첫째, 학습 데이터 분석 및 수준별 맞춤형 학습 콘텐츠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어, 경기도교육청의 에이아이 학습 플랫폼인 하이러닝 등을 활용해서 학습자의 과거 학습 데이터, 평가 결과, 학습 행동 등을 분석하여 개별 학습 수준과 필요에 맞는 맞춤형 학습 콘텐츠를 제공하여 학생의 수준에 맞는 음, 교육 활동을 제공해서 성장을 지원하겠습니다. 두 번째, 자동화된 피드백 및 학습 진행 관리 시스템을 이용해서 어, 학생의 교육 활동 이후에 지속적인 관리를 진행하겠습니다. 에이아이 시스템을 통해서 학습 과정에서 실시간으로 자동화된 피드백을 제공하고 학습 진행 상황을 지속적으로 관리하여 학습자의 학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셋째, 개별화된 학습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학습자의 흥미, 학습 스타일에 맞는 다양한 학습 모드와 콘텐츠를 제공하여 몰입형, 몰입형 학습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에이알, 브이알과 같은 시스템을 연동하여 운영한다면 학생이 몰입하면서도 수준에 맞는 콘텐츠를 통해 학습을 진행할 수 있어 학습의 효율을 높이고 어, 학생 개별 맞춤형 교육을 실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인지능력 향상을 위한 맞춤형 학습을 제공하겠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학습 시스템을 통해 학습자의 인지능력, 문제 해결 능력, 창의력 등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요런 형태로 지금, 음, 제미니는 답변을 했습니다. 선생님들의 답변과 비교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이 세 번째 질문은 제가 한 오백 자 정도로 길게 이제, 예, 문제와 답변을, 어, 달라고 했을 때 제안한 형태입니다. 어, 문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과 더불어 교육 분야에서도 다양한 변화가 예상됩니다. 귀하는 에이아이 기술이 교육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며 학교 현장에서 에이아이 기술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방안을 제시해 주세요.
예, 멈추시고 아마 답변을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건 좀 길게 답변을 예, 제공해 달라고 요청을 했는데요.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은 교육 분야에 혁신을 가져올 잠재력이 매우 높습니다. 저는 에이아이 기술이 교육에 미치는 영향을 다음과 같이 생각합니다. 첫째로 긍정적인 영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개별 맞춤형 학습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은 개별 학습자의 수준, 특성, 학습, 스타일에 맞는 맞춤형 학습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둘째, 에이아이 기술은 학습 과정을 지속적으로 평가하고 분석하여 학습자에게 실시, 실시간으로 어, 피드백을 제공함으로써 효과적인 학습 평가 및 교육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셋째, 교사 업무 자동화를 지원할 수 있는데요. 에이아이 기술은 채점, 자료 준비, 행정 업무 등 교사의 업무를 자동화하여 학생 지도에 집중할 수 있도록 시간을 확보해 줄 수 있습니다. 넷째, 새로운 학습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시뮬레이션, 가상현실, 증강현실 등을 활용하여 학생들에게 새로운 학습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아, 둘째로 어, 부정적인 영향도 발생할 수 있, 있는데요. 부정적인 영향으로는 첫째, 교육 현장에서의 인간교사의 역할을 축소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하면서 교육 현장에서 인간교사의 역할이 축소될 수 있습니다. 둘째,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교육에 대한 접근성이 제한적이라면 교육 불평등이 심화될 수 있으며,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기술이 오용될 경우 학생들의 프라이버시 침해나 편향된 학습 콘텐츠 제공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을 모두 고려하여 학교 현장에서 효과적으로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에이아이 기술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교사들의 에이아이 기술에 대한 이해와 활용 능력을 갖추도록 교육과 연수를 실시해야 합니다. 둘째, 에이아이 기술을 윤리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가이드라인을 마련하고 학생들의 프라이버시 보호 및 데이터 보안을 강화하기 위한 통합 관제 시스템을 구축하고 관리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셋째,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교육을 위해서는 필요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네트워크 등의 인프라를 학교 현장에 구축하고 막힘없이 에이아이 플랫폼을 활용한 교수학습이 실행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넷째, 에이아이 기술에 맞는 새로운 교육 정책들을 입안하고 에이아이 기술을 교육 현장에 효과적으로 도입할 수 있도록 정책 연구 등 현장과 정책의 간극을 최소화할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는 에이아이 기술이 교육의 질을 개선하고 모든 학생들에게 더 나은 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기술의 부정적인 영향을 최소화하고 윤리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노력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학교, 교사, 학부모, 정부, 기업 등이 협력하여 에이아이 기술을 교육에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에이아이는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아, 두 번째 관련 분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역시 이, 이 교육 활동 보호 그리고 교원의 지위 향상과 관련된 부분과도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학교폭력 관련이었습니다. 아, 첫 번째 문제를 선생님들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교폭력 예방을 위한 경기도교육청의 정책과 이에 대한 당신의 의견을 말씀해 주세요. 예, 잠깐 멈추고 아마 답변을 해보셨을 텐데요. 에이아이의 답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들은 학생들의 안전과 건강한 성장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정책들이 주목됩니다. 상담 및 지원체계 강화. 학교 내 상담 기능과 어, 상담 기능을 강화하고 전문가의 상담을 확대해서 학생들의 문제를 사전에 파악하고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둘째, 학생, 교사, 학부모를 대상으로 한 학교폭력 예방 교육을 정기적으로 수행하여 학교폭력 예방에 대한 감수성을 교육 공동체 주체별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셋째, 학교, 지역사회 관련 기관 간의 연계를 통해서 학교폭력을 예방하고 어, 사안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어, 이 각 기관들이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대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정책들을 지지하며 더 나아가 다음과 같은 방안을 추가적으로 제안합니다. 첫째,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는 학교폭력 예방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운영합니다. 둘째, 온라인 폭력 예방 교육 강화와 대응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셋째, 정책의 효과를 지속적으로 평가하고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학교폭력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 전체의 문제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교육청, 학교, 학부모, 사회 모두가 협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요 답안 같은 경우는 짧게 예, 이 제시가 되어 있는데요. 어, 이번에 일 차 전형도 보셨지만 몇 개의 문제가 나올지는 저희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시간은 굉장히 한정적이기 때문에 예, 문제의 수를 어, 확인하시고 각 문제별로 어, 시간을 어떻게 배분하고 답변을 해야 할지를 어, 사전에 계획하고 시간을 적절히 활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어떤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길게 답변을 했을 경우에 이 배점이 균등하다는 가정하에 한 문제는 답변을 충분히 했지만 나머지 문제에서 부실해질 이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살펴야 되고요. 지금 에이아이 답변 같은 경우에 경기도교육청의 정책을 좀 제안하라고 했는데, 어, 어, 학교폭력과 관련한 음, 이 학, 이 문화 규정이, 규정이라든가 또 학교 안에서의 뭐 학, 학급별, 또 학년별, 또 학교의 이 규약 등을 정하는 거에 대한 정책들에 대한 내용들이 여기에는 지금 답변으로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뭐 이런 것들은 사실은 이렇게 학생들이 참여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다음에 디지털 폭력 예방 같은 경우도, 어, 이미 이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조금 감안하시면서 선생님들께서, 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책임규약 같은 경우도 올해는 전면적으로 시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학교폭력과 관련된 문제가 나온다면, 어, 활용할 필요가 있고요. 경기도교육청에서 이 어떤 상황별로, 어, 이 학교폭력 예방교육이나 대응을 할 수 있는 별별 어, 이 이해 자료가 있었잖아요. 그런 것들도 이 답변에 제공을 해주시면 굉장히 의미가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학교 폭력도 굉장히 음, 최다 빈도로 이제 이 문제로 계속해서 나오고 있었는데, 이 두 번째 문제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폭력 예방 문제에 대한 귀하의 생각과 학교 현장에서 학교 폭력 예방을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해 주세요. 잼미니의 답안을 한번 살펴보면, 학교 폭력은 학생들의 건강한 성장과 발달을 위협하는 심각한 사회 문제입니다. 저는 학교 현장에서 학교 폭력 예방을 위해 다음과 같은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합니다. 첫째, 예방교육을 강화해야 합니다. 학생들에게 학교 폭력의 위험성, 예방 방법, 피해 신고 방법 등에 대한 교육을 실시합니다. 또한 또래 상담 프로그램, 인권교육, 감정조절 교육 등을 통해 학생들의 건강한 인성 함양을 도모합니다. 마지막으로 교사들에게 학교폭력 조기 발견 및 개입 능력 향상을 위한 교육을 실시해야 합니다. 둘째는 학생 간 소통 및 관계 개선을 지원해야 합니다. 다양한 동아리 활동, 봉사활동, 그룹 프로젝트 등을 통해서 학생들이 서로 소통하고 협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여 학교 문화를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갈등 해결 훈련, 소통 능력 향상 프로그램 등을 통해서 학생들이 건강한 갈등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포용적이고 존중하는 분위기를 조성하여 모든 학생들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전문가와 연계하여 학교 폭력을 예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학교 폭력 신고 및 상담 시스템을 구축하여 피해 학생들이 신속하고 안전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하고, 학교 상담교사, 소셜워커, 경찰 등 관련 전문가들과 긴밀히 연계하여 학교 폭력 사례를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처리합니다. 또한 학교폭력 예방을 위한 정기적인 워크샵, 세미나 등을 개최하여 학교 구성원들의 역량을 강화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넷째, 지역사회와 연계하여 학교폭력을 예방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학부모, 지역주민, 기관 등과 협력하여 학교폭력 예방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지역사회의 다양한 자원을 활용해서 학교폭력 예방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학교 현장에 지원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학교폭력 예방을 위한 홍보 및 캠페인을 실시하여 사회적 인식 개선에 힘쓰는 노력도 중요할 것입니다.
다섯째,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학교폭력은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학생, 학교, 학생, 가정, 지역사회가 하나 되어 학교폭력을 근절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저는 이와 같은 방안들을 통해 학교폭력 예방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모든 학생들이 안전하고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한 삼 분가량, 이 정도 분량이면 삼 분가량의 이제 답안이 될 텐데요. 음, 선생님들께서도 시간을 재면서 이 답안을, 어, 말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마 스터디를 통해서 다양한 질문들에 대해서 선생님들의 언어로 답을 하는 연습을 충분히 하셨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크게 두 가지 인공지능과 학교폭력 관련돼서만 살펴봤는데요. 이외에도 제가 문제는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무려 이십구 쪽에 달하는 문제를 제가 추려는 놨어요. 근데 아직 정리가 안 된 부분도 있고, 어, 제가 <laughs> 아, 조금 바빠서, 어, 이 사전에 제공을 못 해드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까지 해서 우선 탑재를 해드리고요. 어, 제가 금요일 저녁 전에 선생님들께 이, 이 정리한 자료들을, 어, 추려서, 어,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선생님들 감사드리고요. 음, 이번 주에, 에, 저녁 응시하는 선생님들, 어, 떨지 마시고, 어, 지금까지 연습했던 것 그대로, 어, 역량 잘 펼치고 오시기를 바랍니다. 늘 함께 해주시는 선생님들 감사드리고요. 어, 원래는 저희가 공문을 같이 읽는 형태인데 선생님들의 댓글을 보면서 이런 연습, 어, 어떤, 어, 이 사교육 시스템에 들어가 있지 않고 혼자 공부하는 선생님들이 분명 계실 것 같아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약간 변칙적으로 이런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아, 그 경기교육 정책을 공부하시는 선생님들께서는, 어, 이번 주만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함께해 주신 선생님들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